안녕하세요. 모닥불 여행입니다. 은퇴를 하거나 은퇴를 준비하면서 여러분은 어디에 있어야 행복할까요? 은퇴를 검토하면서 전원주택을 검토하여 귀농귀촌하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원주택에 대한 이야기를 하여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유형의 사람일까요? 시골에서 생활하고 싶은 시골형입니까? 아니면 도시에서 생활하고 싶은 도시형일까요? 시골에서 생활하고 싶은 시골형이라면 어떤 곳에서 전원생활을 하고 싶은가요? 많은 시간을 고민하여 은퇴 후 시골에서 전원주택을 구입하고 살고 싶다고 결론을 내리지만 주위에서 전원주택에 대한 장단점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고 용기가 나지 않고 결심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전원주택, 전원생활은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요? 전원생활의 장점, 단점 등을 나열하여 알아보고 또 전원생활을 하려는 분들이 전원생활을 접하기 쉬운 단지형 전원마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원생활의 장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자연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집 밖으로 조금만 나가면 언제든지 상가들의 상큼한 풀냄새 향취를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아침 햇살도 푸른 하늘도 맑은 공기도 숲길을 걷는 것도 돈으로 살 수 없고 숫자로 헤아릴 수 없습니다. 무엇으로 대체할 수 없는 아름다운 것들을 항상 모두 공짜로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은퇴 후에는 시간이 많을 수 있는데 자연과 함께 텃밭을 가꾸면서 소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전업용이 되어 전문적인 농업인이 되는 것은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너무 힘들고 전업용으로 수익을 내는 것도 쉽지 않아요. 자연과 함께 텃밭을 가꾸면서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면 마음도 편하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텃밭에서 채소를 가꾸어 자급자족한다면 생활비도 적게 들일 수 있습니다. 장점이야 너무 많아 나열하기에 힘이 듭니다. 전원생활의 단점으로는 첫 번째로 시골 마을에 생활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사생활 노출이 쉽습니다. 도시에서야 옆집에 누가 오든 관심이 없지만 시골에서는 적은 가구수의 마을들이다 보니까 손님이 왔는지 외출을 가는지 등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므로 노출이 되기 마련입니다. 담장 너머로 넓은 거실 창을 통하여 집안 생활이 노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골에는 집집마다 마당에 개를 키우는 경우가 있는데 자격 없는 견주가 개를 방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웃의 개가 울타리를 나와서 달려든다면 너무 무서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텃세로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시골 마을에는 무조건 텃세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어느 마을이든 텃세가 없는 마을은 없습니다. 텃세란 마을 주민들이 오랫동안 지켜야 할 의무와 도리 관습 등을 새로운 전입자가 모르거나 지키지 않을 때 기존 마을 주민이 미리 알려주거나 나중에 지적하여 가르쳐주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새로운 전입자는 적응하는 데 힘이 들 수도 있습니다. 도시처럼 서로 관심 없이 살았으면 하는 분들도 있는데 말입니다. 기존 마을 사람들도 새로운 전입자의 결례, 소음과 조명으로 불편을 느낄 때도 많을 것입니다. 때로는 지나친 텃세를 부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기존 주민, 새로운 전입자가 모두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양보한다면 쉽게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시골에서는 풀 관리가 어렵습니다. 흙이 있는 마당 등 비라도 한번 오면 온 천지가 풀로 가득합니다. 자고 일어나면 풀이 자라 있다고들 합니다. 정말로 엄청나게 풀이 많이 납니다. 이외에 장단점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장점, 단점은 본인이 기능기춘하여 어떻게 잘 적용하려는 마음가짐이 전원생활의 장단점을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전원주택의 장점, 단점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시골 생활이 처음인 시골에서 살고 싶은 전원주택을 고려하는 분들이 단지형 전원주택을 선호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지형 전원주택 충북 음성군 음성읍에 있는 부흥 전원마을을 방문하여 단지형 전원주택의 장점과 단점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부흥 전원마을은 음성읍 음성군청에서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전원마을입니다. 시내에서 가까워서 좋은 점이 많겠죠. 단지형 전원주택의 장점, 단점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형 전원주택은 기본 기본 시설을 개인이 설치할 수고를 줄여주므로 복잡한 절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모로 전원주택 초기 적응이 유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개별형 전원주택은 개발비부터 예상하기 힘든 면이 있습니다. 도로, 전기, 통신, 하수도, 우수 처리 등 많은 곳에 공사 비용이 들어갑니다. 단지형 전원주택은 개발업체가 개발하기 위하여 부지를 개발하고 토목공사를 다 하니까 건축주가 직접 챙겨야 하는 복잡한 절차를 다 해주므로 건축주는 건축하고 준공만 하면 되므로 절차가 간소화될 수 있습니다. 직접 땅을 알아보고 설계하고 하는 시공사들이 행정 관련 절차를 모두 진행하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동시설을 활용한 비용 절감으로 개인적인 관리비 부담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상하수도나 정화조, 도로 및 전기방범 시스템 등 공동시설로 구축해서 공동으로 관리하므로 초기 설치 비용도 저렴하고 사후 관리 비용도 모두 공동으로 비용을 부담하여 관리적인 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마을에서 이웃 간 텃세 걱정도 없고 빠른 적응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형 전원주택 입주자 대부분은 원주민이 아닌 비슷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사는 곳이니까 이웃 간 텃세가 거의 없습니다. 삶에서 필요한 원만한 것들은 새로 입주한 이웃과 마을의 자율규약을 만들어가면서 해결 가능하고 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원주민과 부딪힐 일이 없겠죠. 전원생활에 집중할 수 있어서 일반 마을보다 빠른 적응을 할 수 있어서 전원생활 적응도 빠릅니다. 전원주택에 살다 보면 도시와 떨어져 있어서 안전에 대한 걱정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단지형 전원주택은 공동으로 운영하는 방범 시스템을 구축하고 공동으로 안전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단지 입구에 도로 통행 차단기나 씨씨티비 카메라를 설치하여 단지를 카메라로 감시하고 거주자가 아닌 외부 차량 출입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차단기는 외부 차량 통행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입주민 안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범 시스템은 재난이나 방범에 대한 불안을 줄일 수도 있어서 전원주택에 대한 인식이 좋은 쪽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다양한 정보 공유로 신속한 문제를 해결하고 또 단지 내에서 동호회 등 친목을 도모하기도 합니다. 전원생활을 하면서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발생하여 당황할 때가 있어요. 보통 도시 생활을 하다가 시골 생활을 하게 되니까 경험 미숙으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전원생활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런데 이러한 문제가 발생에 대하여 해결 방안을 이웃 정도가 알 수 있다면 단지형 전원주택에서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일반 마을에 비하여 전원주택 단지는 정보 공유나 소통을 위한 시스템이 좀 더 체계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문제도 쉽게 빠르게 해결이 가능하고 위험 요소를 사전에 공지하고 그걸 통하여 서로 대비할 수 있습니다. 또 전원주택 단지 내에 단체방을 만들어서 서로를 소통하고 소규모의 친목 동호회를 만들어서 함께 운동을 한다든가 취미 활동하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단지형 전원주택 장점만 나열했는데 물론 단점도 있겠죠. 장점이나 단점을 얼마나 나에게 유리하게 활용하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전원생활의 만족감은 다를 것입니다.
이게 멋집니다. 이 정도면은 뭐 조금 뭔가 크게 사생활에 치면 안 되겠죠? 예.
차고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차고지 만들어 놓고 잔디밭과 저쪽에는 이제 가수나무를 좀 심어놨네요. 이 집은 이제 태양광 시설이 돼 있고, 이 정원과 이 정원이 돼 있고, 어, 잔디밭, 그다음에 아, 뭐 삼겹살 파티라든가 이렇게 할 수 있는 화덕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있고, 이 집은 전원마을에 정자도 만들어 놓고 족구장도 만들어 놨네요. 널찍하니까 뭐 이런 공간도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땅이 한 백오십 평 내지 이백오십 평 정도인데 널찍널찍해서 이웃간에 뭐 조금 이제 전원마을에는 그래서 사생활 침해한다고 그런 얘기도 있는데, 하나의 그 마을 단위의 그런 개념이 돼서 이 정도의 그 공간에 떨어진 거라면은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시설은 하나씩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전원주택을, 전원주택 살려면 전기를 많이 쓰면서 태양광 그 시설을 하나씩 만들어 놓으면 도움이 많이 되죠. 태양광이 이제 그 주택마다 이제 한 사백 킬로와트 정도로 그 들어간다면 태양광으로 충분합니다. 전원주택, 주택의 형태는 다 각각인 것 같아요. 요즘은 차고가 돼 있고,
부흥 전원마을을 살펴보았는데 마을이 멋지게 개발되었네요. 백오십 내지 이백오십 평의 넓은 면적이라 옆집과의 크게 사생활 침해가 안 될 것 같았습니다. 부흥 전원마을을 개발한 업체에서 음성읍에 있는 다른 전원마을을 개발할 계획이라 하여 개발지를 가보았습니다.
새로 개발되는 단지형 전원마을은 음성군청에서 직선거리로 약 사백 미터로 시내 가까이 있고 음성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조망권이 좋은 지역입니다. 주위는 산림으로 쌓여 있어서 신선한 공기와 함께 느낄 수 있는 지역이고 삼월부터 개발을 시작한다고 하니 전원생활을 검토하시는 분은 이 단지형 전원주택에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듯 합니다.